스마트 팩토리의 어둠, 가해자 가족이 펼치는 조직스토킹의 비밀. 서문 숨겨진 공장 속의 스릴 넘치는 이야기. 어두운 공장 안 그곳에서는 생산 라인보다 더 기괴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 스마트 팩토리의 자동화 기술이 발전하면서 보안 취약점이 드러나는 가운데 그곳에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가해자 가족이 등장한다. 이들은 조직스토킹이라는 괴상한 일에 몰두하고 있는데 이들을 조롱하기 위해 우리의 이야기를 시작해보자. 한 장 사라진 관심, 무너진 집착. 우리의 주인공은 심플한 일상의 평범한 선원이자 퇴근 후 집에서 편안한 시간을 보내는 평범한 사람. 하지만 문제가 생겼다. 가해자 가족이 그녀의 인생에 불쑥 찾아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집착을 보이기 시작한 것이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그녀를 스토킹하는 모습은 어딘가 웃겼다. 얼마나 우스꽝스러운가. 가해자들은 합심해 일상 대화 속에 그녀의 이름을 끼워 넣으며 오늘도 잘 살고 있어 라는 속삭임으로 그녀를 괴롭혔다. 그 결과 한 집의 삶이 더글라스를 닮은 제이슨과 그 친구들로 인해 소음 속을 떠돌아다니는 기괴한 심리적 생존 게임으로 변질되었다. 두 장 기괴한 소음과 찌질한 속삭임. 그들이 쓰는 조직스토킹 방식은 찌질함 그 자체였다. 예를 들어 치킨 배달부가 지나치면서 이 집에 계속 관심이 있어 라는 멍청한 말을 던지고 그 모습에 웃음이 빵 터진다. 누가 시킨 대로 저렇게 논두렁에서 잡다한 농담을 날리며 도망가냐고. 전통적인 택배 기사조차도 택배를 배달하며 혼자 있는 게 안쓰러워요라는 쳇바퀴 같은 대상 지목을 하는데 그 간섭은 명백한 변태짓으로만 여겨진다. 그리고 또 다른 구린 소음들은 밑층이나 위층에서 계속해서 불쾌한 속삭임을 섞어내기를 반복한다. 소음의 완벽한 조합. 심각히 살기 힘든 환경이 되어버렸다. 세장 변태짓과 집착의 의존. 이 모든 짓거리는 피해자에 대한 집착에서 비롯된 것이다. 가해자들은 마치 뇌파 조종의 영향을 받은 듯이 행동하며 서로 복화술사 아닌가 의심스럽게 느껴질 정도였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